매수 매도를 하시다가 체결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미체결된 내역을 갖다가 확인해 볼 텐데요. 미체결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체결은 정정 취소 주문에 들어가면 그 미체결 내역이 나오거든요. 이걸 누르면 주문번호와 함께 미체결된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를 취소 주문을 넣어서 취소를 할 수도 있고요. 정정 주문을 넣어서 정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취소를 누르면 당연히 취소가 되니까 정정 주문으로 해볼게요. 정정 주문을 누르면 일단 금액을 찍어도 되는데 찍지 말고 이렇게 여기에서 입력을 해서 정정 주문을 넣겠습니다. 예, 정정 주문으로 간단하게 처리가 됐네요. 네. 한 화면에서 매수, 매도, 정정 주문까지 간단하게 처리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